전쟁. 조제 조르즈 레트리아 글, 안드레 레트리아 그림, 엄혜숙 옮김. 출판사 그림책공작소. 전쟁은 빠르게 퍼지는 질병처럼 일상을 갈기갈기 찢어버린다. 전쟁은 온갖 끔찍한 모습을 하고 있다. 전쟁은 증오와 야심과 악을 먹고 자란다. 전쟁은 무고한 사람들의 평온한 잠을 침범한다. 전쟁은 고통의 기계, 온갖 분노를 만드는 사악한 공장이다. 전쟁은 차갑고 그늘진 아이들을 만들어낸다. 전쟁은 죽음의 궁극적인 은신처이며 전쟁은 침묵이다.